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의 목소리가 들리시면은 응답해 주십시오. 응답해 주십시오.
큰 폭력을 작은 폭력을 폭력이라 부르고 스스로를 폭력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스스로를 평화라고 부른다. 조지 부시는 후세인을 폭력이라 부르고 스스로를 폭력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M16은 화염병을 폭력이라 부르고 스스로를 폭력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스스로를 평화라고 부른다. 그러므로 평화라는 이름의 전쟁이 지상에서 끊이지 않고 있다. 그러므로 평화라는 이름의 학살이 지상에서 끊이지 않고 있다. 작은 폭력이 대우를 지어 큰 폭력을 누를 때까지 전쟁과 학살은 계속된다.
삶 속에 단 한 번의 상처 남기고 간 그대 안에 갇혀 지내왔어 오랫동안을. 나의 다짐이 나를.
아, 경비 아저씨요? 가게 갈 때 저기서 청소하고 있어요.
주위가 그래도 깨끗한 게 경비 아저씨들이 많이 수고를 해주셔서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
아침 7시부터 다음날 7시까지 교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24시간이 되죠.
교통정리 끝나면은 바로 공동청소가 들어갑니다. 공동구역의 합동청소, 전 대원이 다. 대원들 그 다음에 각자가 자기 초소에 가서 청소서부터 야간 근무하며 여러 가지로다가 주로 이 지금 뭐 비가 올 경우엔 우수 100원까지 망까지 전부 털어가며 뭐 주위에 어떤 뭐 비닐이든가 종이 조각 뭐 떨어진 거 하며 수시로 주스며 총 관리를 하기 때문에 조경수 나무 견지 작업까지 전부가 아주 이 지금 동해 입을까봐요 벚나무도 겨울 피복도 이렇게 싸주고 밑에 이런 작업까지 전부 다 합니다.
않는 걸 꿈을 안고 살아가는 삶이 때론 바보같이 보여도 꿈꾸는 사람만이 세상을 통째로 가질 수
중간에 쉬는 시간은
식사하시는 건가?
예, 식사 뭐 점심 식사하고 야간 저녁 식사하고 밤에 한 두세 시, 3시쯤 돼서 12시 넘어서 3시, 4시 그때쯤 의자에서 가면을 취합니다.
가면이라 그러면 그냥 의자에다 어떻게
예, 의자에 앉아서
눈만 이제 감으시는 거예요?
예, 눈을 감고 좀 있지만은 주로 귀는 뭐 차 소리나 발자국 소리까지 다 들리죠.
저희 그 경비 아저씨들이 주 업무가 경비가 아니에요. 경비 아저씨는 아침에 나오면 차량 유도해 주시오. 차량 유도 끝나시면 청소하시죠. 청소 끝나면 쓰레기 파지 주워서 정리하시죠. 그거 끝나면 음식물통 다 정리하시죠.
다목적으로다가 이용이 됩니다. 뭐 화단 조경서부터 또 환경 미화, 또 주민 편의를 위한 서비스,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이용되기 때문에 특별한 경비 정의라는 것이 그 경비 업무에만 국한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경비 봉급 8, 90만 원 갖고 지금 얘기 조금 올려주는 거 갖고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젊은 사람들 여기 와서 자녀들 학교 보내고 가정 생활하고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그거.
저희가 주 5일제를 하면서 야식비, 중식비, 상여금을 포함을 해서 총 급여가 89만 원인데 지금 계산하면 최저임금에 요 상여금이나 중식비 이런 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무려 31만 원이나 최저임금에 미달합니다.
법률적으로 지급해야 되는 돈이 그럼 얼마냐? 시급이 3,480원인데 그 70%를 적용하니까 2,436원입니다. 야근 수당을 이제 법적으로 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계산을 하면 어쨌든 정상적으로 가면 내년에 103만 원이고 후년에 한 133만 원 된다는 거죠.
경비 아저씨들 현행 체제로 갔을 때 103만 원을 맞춰주느냐, 아니면 103만 원이 많으니까 휴게 시간을 2시간, 4시간을 주면서 휴게 시간을 줄 것이냐.
아, 휴게 시간 충분히 주고 근로시간 구분해주고 이러면은 뭐 그렇게 인건비 많이 인상 안 생기잖아요. 지금 한 80만 원만 줘도 되지 않느냐, 임금. 지금 받는 거 그대로 줘도 되는데 뭐 걱정이냐.
저희들이 식사 시간 같은 것도 경비실 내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 야간에 휴식 시간이 있다고 해도 그게 자유롭게 어디 출입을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단지 내에서 그 모든 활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과연 자유시간이라고 인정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러면 주민들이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단다라고 그랬을 때는 과연 어떻게 할 거냐?
그럼 그 당시에 뭐 사고가 났다. 사건이 발생했다 그러면 일 안 하나?
휴게 시간을 정해놨다고 쳐요, 만약에. 새벽 2시부터 4시까지 휴게 시간을 부여한다. 취식 시간을 부여한다. 이 시간 동안에 주민들의 요청이 만약에 있다면 이분들이 근무 안 해야 됩니까? 이것이 정말 사용자의 지배감독 내지는 업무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시간입니까? 누구도 그렇게 볼 수 없죠. 어느 경비원이 휴식 시간으로 정해져 있고 휴게 시간으로 정해져 있는 시간일지라도 주민들의 요구라든가 아니면 관리사무소의 요청이 있을 경우에 근무를 누가 안 하겠습니까? 사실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얘기죠. 감액 적용을 시작하면서 임금 인상폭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부담스러워하니까 그 임금을 산정할 수 있는 시간 자체를 줄이면 그나마 안 올리고 <laughs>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하에서 기존에 돈 주던 시간들을 좀 낮추자. 돈 안 줘도 되는 시간들을 한번 잡아보자 라고 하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뭐 형식적으로는 그럴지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사실 근무를 안 한다고 볼 수 있는 시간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근로자의 입장은 조금 더 생각을 안 하고 임금 조금 주기 위해서 편법, 이건 난 편법이라고 본다고.
140만 원 주면 여기 춘천에 젊은 아저씨들 다 아파트 경비해야 돼. 올해가 문제가 아니라 내년에 아저씨들 죄송하지만 다 잘라야 돼.
결과적으로는 고령자를 퇴출시키는 그런 결과가 올 수가 있어요.
55세 이상인 고령자로 채용을 한단 말입니다. 이랬을 때는 이 최저임금을 적용을 안 했으면 어떠냐?
이번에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만 좀 빼주면 안 되겠냐 이런 것은 거의 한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근로자의 다수기 때문에 차라리 이 제도를 실현시키지 말자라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나 그 이해가 안 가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아파트가 무슨 상산업체입니까? 예. 네, 그게 이상해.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구조조정을 해버리잖아요.
그 구조조정 실업자산이잖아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반으로 줄이자. 그럼 하루 근무자 14명을 7명으로 줄이자. 결국은 일자리를 줄이는 쪽으로 구조조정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저임금법 적용으로 인해서 각 그 사업장에서 그 종사자들을 구조조정하는 그런 사례가 있는데 담당 근로자를 없애지 않는 한은 여전히 노무관리 기법을 도입을 못하면은 여전히 문제점이 남습니다.
이제 그분들의 임금을 올려주라는 게 아닙니다. 그분들의 휴식 시간을 적어도 좀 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 입장에서 휴식 시간을 안 줘놓고는 이제 다 근로시간 임금이 올라가니까 이제 이 사람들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 좋습니다. 그러면 전부 다 구조조정을 하면 이 대한민국의 많은 아파트 관리 업무는 누가 합니까, 이거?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노동부가 그 감시단속 근로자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노동권의 사각지대로 방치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요.
최저임금법의 취지나 시행에 대해서 TV나 이런 거 어떤 공공 매체를 통해서라도 자꾸 설득을 시킨 다음에 하는 게.
정부 입장에서 그거에 대해서 보조금이라든가 뭔가 지원 대책이 있어야지 일방적으로 적용해서 주민들이나 시민들한테 그거를 몰라 이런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면사무소 지역의 주민들이 소득 수준이 얼마입니까? 그 사람네들이 경비 이렇게 150만 원씩 주고 쓸 수 있습니까?
정부가 잘못하는 거지. 독립인 거를 100만 원이면 100만 원으로 가되 500가구 지원과 300가구 지원은 달라야 된다.
최소한 이 사회나 지역이나 이런 곳에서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생활들을 영위하기 위해서 죽지 않을 만큼 이것들을 정해놓은 것이 최저임금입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겁니다. 국가가 정해놓은 거죠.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이고 최저 수준의 규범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시장에 맡겨둬라. 시장에 맡겨두면 모든 게 다 해결되지 않느냐. 자본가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하면서도 자본가들 중에 누구도 최저임금법을 없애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최저임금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최저임금제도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갖고 있는 사회적 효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준임금 이하로 많은 사람들이 그 나락으로 빠져들면 사회가 불안정해지고 되기 때문에.
우리 아파트 입주자 대표에서는 여러 가지 고민 끝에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최저임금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동부의 설명대로 식사시간 2시간, 야간 수면시간 4시간을 휴게시간으로 하고 상여금을 기본급에 통합한다. 단 휴게시간에는 단지 내 휴게실에서 수면을 하여야 한다.
When they poured across the border, I was cautioned to surrender. This I could not do. I took my gun and vanished. I have changed my name so often. I've lost my wife and children, but I've many friends. And some of them are with me.
아직 너를 너무 사랑하나 봐. 말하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데 그대 지금 어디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의 목소리가 들리시면은 응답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의 목소리가 들리시면은 응답해 주십시오. 응답해 주십시오.